지난 9일 잠실과 사직에서 열린 프로야구 경기는 배현진 의원과 에스파의 멤버 카리나가 화제의 중심이 되었다. 그러나 두 장소 간의 온도 차이는 명확했다. 잠실야구장이 위치한 송파구를 대표하는 국회의원인 배현진 의원은 기아 타이거즈와 두산 베어스의 경기에 시구자로 나서 열린 경기에서 마운드에 올랐다. 그는 MBC 아나운서 출신으로 2010년 이후 14년 만에 시구자로 나섰다. 배현진 의원이 관중들에게 인사말을 하자 관중들의 우물결표 하는 소리가 점점 커졌다. 박수를 보내는 관중도 있었지만 야유 소리도 뒤섞여 구장 분위기는 조용해지지 않았다. 그러나 배현진 의원은 이에 신경 쓰지 않고 예정된 시구를 완벽하게 소화한 후 내려왔다. 그는 자신의 SNS에 14년 만에 두산 경기에 시구를 했는데 예전처럼 쉽지 않았다 라고 소감을 밝혔다. 하지만 그가 쓴 글의 뒷부분은 야구 팬들을 놀라게 했다. 의원 배현진은 작년 아시안게임에서 잠실 명문 배명고 출신의 곽빈 선수를 만나서 영광이었습니다. 라고 기록했습니다. 곽빈은 작년 광저우 아시안게임에서 대표팀에 선발되었지만 부상으로 인해 한 경기도 뛰지 못했습니다. 그는 금메달을 차지했지만 무임승차 논란으로 상당한 고충을 겪었습니다. 곽빈을 언급함으로써 배현진 의원은 아시안게임이라는 고통스러운 기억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배현진 의원은 원정 경기에서 관중석이 3분의 2 정도 차 있었는데 기아팬 여러분이 즐거우셨길 바랍니다. 라고도 적었는데 이 문장도 팬들에게 오해를 줄 수 있습니다. 관중석의 대부분을 차지한 기아 팬들이 자신에게 야유를 보냈다는 뜻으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현재 홈경기에서 최다 관중을 기록하고 있는 두산 입장에서는 잠실구장의 3분의 2가 원정 팬들로 차 있었다는 언급은 기쁜 표현으로 해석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SSG 레인저스와 롯데 자이언츠 경기에서 시구를 맡은 카리나는 주목받는 존재였습니다. 비가 와서 전날 경기가 취소되어서 이틀째 경기는 더블헤더로 진행되었습니다. 원래 계획은 오후 5시에 시구를 한 뒤 대구에서 팬사인회를 가졌겠지만 경기 일정 변경으로 시구가 불발될 뻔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롯데팀과 야구팬들과의 약속을 지킬 것이라 밝힌 카리나는 일찍이 사직구장에 도착해 첫 번째 경기부터 관람했습니다. 그리고 오후 5시 51분에 시작된 더블헤더 두 번째 경기에 시구자로 나와 완벽한 시구를 선보여 팬들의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에도 카리나는 팬들과 함께 경기를 관람했습니다. 롯데는 첫 번째 경기에서 패배했지만 두 번째 경기에서는 승리하여 카리나는 승리의 요정으로 떠올랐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카리나는 소셜미디어에 첫 번째 시구와 경기 관람 사진을 올리며 수고하셨어요 라는 댓글을 남겼습니다. 국회의원인 배현진이 시구에 참여한 후 야구팬들로부터 비판을 받고 있다.
잠실야구장에서는 기아 타이거즈와 두산 베어스의 경기가 열렸다. 이날 배현진 의원은 두산 베어스의 시구자로 참여했다. 경기는 기아 타이거즈의 승리로 끝났으며 배현진 의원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14년 만에 두산 시구, 포심 패스트볼 도전했는데 예전만큼은 어렵네요. 라고 썼다. 또한 작년에 아시안게임에서 우리 잠실 명문 배명고 출신의 탑스타 곽빈 선수와 만나 기쁜 하루였습니다. 라고 했다. 그는 기아 팬들이 관중석을 3분의 2 정도 채워서 즐거운 원정 경기를 즐겼길 바란다. 며 우리 잠실 홈팀 두산과 LG, 그리고 LG와 두산이 한국 시리즈를 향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 파이팅! 이라고 덧붙였다. 배현진 의원은 다음에는 기아전이 아닌 삼성전에 오세요. 오늘 기아 팬들의 야유는 마음이 상했어요. 라는 지지자의 댓글에 우리 모두가 국민입니다. 당신을 VIP로 여겼어요. 라고 답했다. 배 의원은 곽빈 선수 아시안게임에서 출전을 안 했는데요. 어디서 그런 이야기를 들었나요? 라는 댓글에 우리 곽빈 선수가 국가대표로 나가셨는데 이것은 서울의 자랑 아니겠어요? 라고 응답했다. 이에 대한 네티즌들의 반응은 분노였다. 두산 시구를 하면서 LG를 언급한다니. 스포츠에 관심이 없는 건 알겠습니다. 국회의원이나 되시는 분이 지역 감정을 자극하다니. 정말 실망스럽네요. 곽빈 선수는 아시안게임에서 한 경기도 뛰지 않았는데 이미 면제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왜 그런 언급을 했을까요? 게다가 두산의 홈경기에서 기아를 왜 언급하시는 건지. 마지막에는 LG와 두산을 응원한다고 하는 건 무슨 말인가요? 등이었다. 배현진은 MBC 아나운서 출신 국회의원으로 22대 총선에서 서울 송파구에서 출마하여 재선에 성공했다. 배현진 의원과 카리나가 각각 잠실과 사직에서 프로야구 경기의 시구자로 나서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에 대한 관심은 완전히 다른 반응을 일으켰어요. 배 의원은 예전처럼 환영받지 못하고 야유를 받았는데 카리나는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며 완벽한 시구로 호평을 받았어요. 배현진 의원의 시구는 재미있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는 오랜만에 두산의 홈경기에서 시구를 했는데 팬들로부터의 반응은 차가웠죠. 야유를 받은 상황에서도 그는 침착하게 시구를 마무리하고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그의 SNS 글은 야구 팬들을 혼란스럽게 했습니다. 배현진 의원이 SNS에 올린 글에서 곽빈 선수를 언급한 것은 논란의 여지가 있었습니다. 곽빈 선수는 아시안게임에서 경기를 하지 않았지만 그의 언급은 과거의 아픈 기억을 불러일으켰죠. 이는 야구 팬들 사이에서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배현진 의원이 기아 팬들이 관중석을 메웠는데 라는 말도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는 두산 팬들로부터는 오해의 소지가 있는 발언으로 여겨졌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지역 감정을 자극하는 것으로 비판받았습니다.
반면에 카리나는 사랑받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더블헤더로 인해 시구가 취소될 위기에 처했지만 그녀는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빠르게 사직구장에 도착하여 경기를 관람했고 완벽한 시구로 팬들의 기대를 충족시켰습니다. 그녀의 열정과 노력은 팬들로부터 큰 찬사를 받았습니다. 잠실과 사직에서의 프로야구 경기에서 배현진 의원과 카리나가 주목받았지만 두 사람의 경험은 대조적이었습니다. 배 의원은 관중으로부터 야유를 듣고도 당당히 시구를 마무리했지만 카리나는 우천 취소로 일정이 불분명해진 상황에서도 팬들을 위해 헌신적으로 행동했습니다. 배현진 의원의 SNS에 올라온 글은 야구 팬들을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곽빈 선수와 관련된 언급은 아시안게임의 아픈 기억을 불러일으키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의도는 좋았겠지만 맥락을 고려하지 않은 발언은 부적절했습니다. 카리나의 더블헤더 경기 시구는 팬들의 기대를 충족시켰습니다. 우천으로 인해 일정이 변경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빠른 대응을 보였습니다. 이에 팬들은 카리나에게 더욱 큰 애정을 표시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배현진 의원의 댓글은 지역 감정을 자극하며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특히 다른 구단을 언급함으로써 관중들의 분노를 샀습니다. 정치인으로서 대중의 감정을 더 잘 고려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시구자로서의 책임과 역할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배현진 의원과 카리나는 각자의 환경에서 팬들과 소통하는 방법을 모색해야 할 것입니다. 더불어 공개적인 임무를 맡는다면 대중의 시선과 감정을 더욱 세심하게 고려해야 합니다.